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포터 픽업트럭은 실용성과 경제성, 그리고 현대적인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상징적인 경상용차로 다시 한번 도약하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한국 시장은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사랑받아온 포터가 이천이십육 년을 맞아 더욱 새로워진 디자인과 강력한 퍼포먼스로 돌아왔습니다. 특히 다양한 운송 환경에서 뛰어난 유연성과 효율성을 제공하는 포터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농업 종사자 등 실사용자들에게 최적화된 이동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포터는 기존 모델의 장점은 유지하면서도 외관 디자인에 한층 더 세련미와 미래지향적 감성을 더해 경쟁력을 강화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엘이디 주간주행 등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조합으로 강인하고 당당한 인상을 주며 측면과 후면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라인과 기능성을 높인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실내 공간 역시 소형 트럭 이상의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제공하며 인체공학적 설계와 함께 다양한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장거리 운전 시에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이천이십육 포터는 powertrain에서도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디젤과 엘피지 모델뿐만 아니라 친환경 수소전기차 포터 에프씨이브이와 배터리 전기차 포터 이브이까지 선택의 폭을 넓혀 탄소 중립 사회를 향한 현대차의 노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 모델은 정숙성과 강력한 토크를 바탕으로 도시 내 배송 환경에 매우 적합하며 유지비 절감 효과도 큽니다. 충전 속도 향상과 일 회 충전 주행거리 개선으로 인해 실사용자들의 만족도도 매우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전성과 첨단 기술에서도 이천이십육 포터는 주목할 만한 발전을 이뤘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후측방 충돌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상용차임에도 불구하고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주차 거리 경고 기능은 좁은 도심 환경에서도 운전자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적재 능력과 공간 활용성은 여전히 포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적재함 옵션과 확장형 적재 공간 구성은 업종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하중 분산을 고려한 서스펜션과 고강도 프레임 구조는 내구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특히 적재 중량 대비 효율적인 연비와 유지관리 편의성은 경쟁 모델 대비 확연한 우위를 자랑합니다. Connectivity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포터는 사용자 편의를 한층 높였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터치스크린, 스마트폰 무선 연결, 음성 인식 기능을 지원하며 내비게이션 업데이트와 차량 관리 기능까지 통합되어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스마트키 시스템과 원격 시동, 차량 위치 확인 등 디지털 키 기능도 포함되어 시대의 흐름에 발맞춘 혁신을 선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픽업은 단순한 일하는 차를 넘어서 스마트한 상업 환경을 이끄는 파트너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실용성, 경제성, 안전성, 친환경성까지 모두 갖춘 포터는 다양한 운송 업무를 수행하는 모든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한국 상용차 시장의 기준이자 자부심인 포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진화하며 사용자와 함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포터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상용차의 미래를 보여주는 모델로 당신의 비즈니스의 날개를 달아줄 믿음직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